자, 여기 옛날 그 전통 한옥집인데, 자, 여기 철거촌에 있는 한옥촌입니다. 지금, 자, 이게 몇 년도에 지어진 거라고요?
천구백오십 년도.
천구백오십 년도.
네.
어, 예.
저 안으로
기록을 남겨놔야죠. 야, 이 안에 <laughs> 집이 완전히, 아, 근데 뭐 이렇게 물건이 많아, 이게요?
네, 고물 수집을 해갖고.
아, 고물 수집을 해서요.
네, 저 안에 가서.
어. 아니, 그때 옛날 그 선풍기인가 그 금성 선풍기인가 있었는데, 이제 가져가셨어요?
없어요. 예.
아, 뭐 시골에 사신다고 하더니만. 어우, 이거 봐, 이제 옛-, 완전히 옛날식 전통 한옥집입니다. 예. 뭐, 여기 할머니가 여기 보니까 여기서 고물을 수집해 가지고 했던, 사용했던 집이 집이네 보니까요. 주거를 했던 보다도 고물 수집을 했던 창고. 자, 여기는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불이 없어가지고 껌껌하다. 껌껌해. 어, 옛날 미원도 있고. 자, 여기는, 저기는 건너방. 여기 건너방. 아이고, 아이고, 거미줄 있어, 거미줄. 아. 아니, 요즘 이런 한옥 한번 지으려고 그러면은 아마 돈 이거 엄청나게 들걸요, 이거? 요, 요즘
돈도 돈이지만 이런 나무가 없는 거야.
나무가 없죠. 맞아, 맞아.
나무가 없고,
이런 나무를 구하지 못하지.
예, 없고, 이건 옛날에 육이오 이전에 오십 년대 전에 우리나라 태백산 그런 데서, 백두산 태백산 그런 데서 자란 나무고, 저기 잣 안 열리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저 잣 안 열리는 잣나무.
예. 예, 예. 네. 아, 백두송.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하면 춘양목인데, 네.
잣나무. 예. 춘양목. 아, 말로만 듣던 춘양목이 바로 이런 거구나.
저 이거, 이게 춘양목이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저기, 저기 봄춘자에다가 그 색깔이 분홍색이라고.
어, 예.
그러니까 잣 안 열리는 잣나무.
아, 그래요? 네. 잣나무.
네.
근데 여기는 보니까 또 지하실이 뭐 있는 것 같다, 여기.
지하실에 있는데 그건 내가 조그마한 게 있어요.
특이하게. 아니, 근데 뭐, 나 이런 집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하실 있는 집은 나 못 봤는데.
예, 이거는 그렇게 된 나무, 이게, 어, 그, 그 내가 지었는데, 예.
여, 여기, 여기 봐봐요, 여기. 아, 이거 직접 지었다고요? 아니, 이 집을,
아니, 그 지하실을,
지, 아, 지하실을 별도로, 어휴, 씨, 막 울려, 목소리가.
예. 예, 그게 옛날에 연현탄강이었는데, 내가 연, 연탄강 올리면서 지하를 내가 넣었어요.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전쟁 나면은 여기 딱 숨기도 좋다.
예.
어이씨.
전쟁 나면.
어휴. 어휴, 꼼꼼해. 꼼꼼해서 안 보여. 꼼꼼해서 안 보여. 완전히 방공호식으로 만들어 놨구나.
예.
아, 아주 특이하네. 이 집은 이게 특이하다. 요, 여기, 여기 방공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지하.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옥상.
예, 올라가면 또 잘 올라가면.
옥상.
그, 화초 심어가지고,
아, 여기다 화초 심어 놓은 거예요?
이거 이제 다 그 이제 흙만 쏟아 놓은 거야.
어. 기와도 옛날 기와 그대로다.
예, 옛날에.
예, 옛날 기와. 아니, 여기는 언제부터 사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살기로는
예.
한 팔십삼 년도에 집을 사가지고,
아, 이 집을 사신 거예요?
예, 사가지고, 팔십팔 년, 팔십칠 년도부터 세, 세 뒀다가, 팔십칠 년도부터 내가 뒷집에 살다가 이리 옮겨왔어.
예. 예, 예. 아, 이쪽은 부엌 쪽이네.
예, 그 주방도 옛날 주방을 조금 내가 편하게 고쳤어.
예, 예. 아, 요거는 이제, 이제, 여기 세는, 세는 안 줬었어요?
어, 제 주방도 있지만 주고 내가 다 썼어요.
아, 세를 안 주고?
예, 요건 이제 방이 인방 하나, 요거 방, 방이 요 앞치마도 네 개였었는데, 요거는 주로 창고로 썼었는데 내가 이거,
예. 예. 예, 예, 예. 아, 이쪽, 이쪽도 작은 방인데 창고로 쓰셨어요, 이쪽도?
예, 이제 화장실하고 작은 그, 작은 다용도실.
아. 아, 근데 여기 왜 불이 났었나? 여기 끄, 끄슬렀어?
아, 예. 왜냐면 내가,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끄슬린 게 이제 전기 누전으로 이렇게.
예, 예.
근데 어떻게 직접 끄셨어요, 불을?
아니, 일일구 가서 껐는데, 예, 창고 누전으로 불난 거 알고, 벌금 하나도 안 먹여.
일일구 와서. 예.
<laughs>
아, 다행히 벌금은 안 물었네요.
예.
근데 이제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이렇게 고물을 이거 하, 왜 하게 하신 거예요?
아, 내가 이, 여기서 진돗개도 세 마리 키우고, 저기, 버려진 유기견들, 밖에 있는, 저기, 길거리 개들, 버려진 개들을 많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수수 키우다 보니까 내가 딴 일을 할 수가 없고, 고물 수집을 한 거예요.
네. 네. 아, 유기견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강아지 먹을 키우려고.
그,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키우, 개를 키우는 거 먹는 거는 또 어느 정도인데,
예. 네.
어, 아프다가 이제 병이 나면 병원비가 많이 나가더라고.
아,
그리고 죽을, 죽는 과정에는 개들도 사람 마냥 암이라 무슨 중병을 앓아요.
예. 어,
그러면 그때 돈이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금방 나가.
개들도, 어,
예, 개 그냥 안 죽어요. 사람들 다 무슨 병으로 죽어.
아,
그래가 금방 그 죽어가는 과정에는
어, 개들도 생로병사.
예, 그건데 개들이 죽을 때 또 밥을 못 먹어.
어, 어, 예, 예,
그러면 또 의사 선생님 앙진시켜갖고 영양주사 맞으면서 그렇게 이제 임종을 하게 했어요.
예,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너무 죽을 때 고통스러워하는 거 내가 막 마사지 해주면서 나 손에서 그냥 막 못 견뎌서 그냥 나 손에서 목을 툭 떨어뜨린 개도 있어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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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강아지 이런 동물을 사랑하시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 인연이 이상하게 이제 버려진 개를 보니까 저걸 살려줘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하지만은 일단은 데리고 오면 내가 끝까지 책임을 져줘야 되니까 그 고민 많이 했는데 내가 가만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는 거야.
예, 인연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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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제가 나는 불교 공, 불교인이니까 제가 전생에 좋은 일을 많이 해가지고 하늘이 하늘이 저를 나, 내가 나를 좀 보호해주라고 오게 되나 보다 그 생각을 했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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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이런 한옥집에 살아보니까 어때요?
예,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사니까 좋아요?
예, 어, 뒷집에는 백돌집인데 뒷집에도 살았었는데 이제 생활하다 보면 막 스트레스 받고 화나고 그런 거 있잖아.
어떤, 어떤 점이 좋아요? 예, 예, 예. 네, 예,
근데 뒷집에 살 때는 막 화나고 뭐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그런 거 느끼면서도 이 집을 딱 안고 보니까 이 집이 뒷, 저 집이 좀 낮아서 여름에 덥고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이 집에 있으면 강릉 수목원에 앉아 있는 것처럼 마음이 어, 마음이 편안해요.
예, 예, 예. 어, 수목원에 있는 것처럼,
딱 마루에 있고.
예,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을 켠 적이 없어요.
어, 시원하고,
왜냐면 선풍기 하나만 아주 더운 날 선풍기 하나만 살짝 그 시간만 참으면은 더운 줄을 모르는데 이제 겨울에 이제 이게 많으니까 바가지 많으니까 좀 춥기는 해도 그 추운 거는 또 옷만 입으면 되고 난로 하나 좀 뜨뜻하게 켜면 되고 그래.
예, 예, 어, 예, 예, 음. 아니, 그 이제 뭐 이제 하시고 이제 저 시- 시골로 내려가신다면서요.
아니, 왜 시골로 가나 하면 아들이 직장이 이제 주로 전국을 상대라서 출장 다니는 일이 많은데 에, 여기를 시, 저기 서울은 오면 엄마가 여기 살면 아들이 지방에 있다가 올라오면 부담이 많이 가니까 내가 아들이 자기가 회사 다니다가 나오면 시골에 살고 싶어 하길래 그 아들 편안하게 해주려고 내가 아들 뜻을 따라서 시골로 간 거예요.
철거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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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아. 만약에 그러면 이거 철거 안 되면 여기 계속 살고 싶겠네요.
어, 살고 싶지만 그게 나 뜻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예.
그러니까 너무, 아- 근데 이 집이 아깝다. 이, 예, 예.
아까워도 어쩔 수 없죠, 뭐.
이, 진짜 요즘 한옥 하나 지려면 엄청 비싸대더라고요.
아니, 비싼 게 문제가 아니라.
근데 이렇게 멋있는 한옥을 부셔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이 나무는 이제 이거 조합해서 이제 누가 임자가 나타나서 필요한 각 좋은 용도로 쓰겠지.
예.
어, 예.
이 문도 이거
그러니까 이 자재도 잘 쓰면 좋겠다, 누가. 그냥 아깝다.
예, 그리고 예, 예, 저 문, 이거 문도 이 문은 이제 옛날 문이 있는데 내가 다 걷어내고 칠십 짝을 팔십팔 년도 정도에 음.
예, 예,
다시 짜들었는데 이 문이 들어온 날 밤에 꿈을 꿨는데 아이 문에서 막, 막 짬 이거 방강이 나서 막 불이 번쩍번쩍번쩍 문이 그런 거라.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아 가만 자, 잠을 자다가 잠을 깨고 일어나갖고
네. 여기 요 나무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요? 앞에 요, 요 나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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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결이
예, 예. 어,
다 좋지만은 저기 더 특수하게 좋게 보더라고.
예, 예. 아,
저 가운데 저리로 간 거.
가운데 요- 이런 나무들. 이게 아까 뭐 무슨 백두 무슨 송?
아니 저, 저기 저기 아 홍송.
백두 무슨 송? 나 몰라, 나 무식해서 몰라. 홍송.
응, 홍송인데 그걸 춘양목이라고 그럴 거야 아마.
아우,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요, 근데?
홍송인데 이게 여기 이제 붉은 빛이 나잖아.
음. 예, 예, 예.
그런데 홍 색깔 나면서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예, 예, 예. 예.
뭐 우리 먹는 거 자, 잣나무.
잣나무.
잣나무, 나, 이 남자 잣나무.
예, 예. 아, 그, 그것도, 아, 그것도 남자 잣나무, 여자 잣나무가 또 있어요?
이 자, 안 열리는 잣나무. 에, 잣나무는 암수가 있어.
어, 아, 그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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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무로 돼.
예, 아,
응.
그렇구나. 아, 저 꿈 얘기, 꿈 얘기, 꿈,
꿈에, 이거 문을 다 다시
예,
다 끼고 간 날, 내가 밤에 잠을 잤는데, 문에서 막 방강이 나는 거라.
예, 네.
불이 반짝반짝 온 데가.
문에서, 아, 잠깐만. 아, 파리가 왜 나한테만 달라붙지?
어, 그건 그래.
손님이라서 그러나?
아니, 문이, 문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방강이 막 불빛이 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하도 자다가 놀래갖고 일어나서 목수 아저씨 이거 나무를 혹시 어디서 갖고 왔어요?
예,
그걸 물어봤어.
네,
그랬더니 보문동 어느 집에 가니까 문짝 나무를 막 문을 잔뜩 켜놨는데 주인 할머니가 자기 남편이 그 나무를 갖다 놨대.
예, 네, 예, 예.
이제 자기랑 남편 자신 죽으면 이제 간 짠다고.
아,
근데 그 남편도 그냥 그 간 안 하고 가고 이제 할머니도 이거 그냥 목수 갖고 가서 어디 쓰라고 그러더래.
아, 아,
그 목수가 이걸 하기로 했는데 자기가 어떤 일을 안 들어더래.
예,
그래가지고
예,
뭐 어떤 목사님이 이걸 탐내는데 어떤 스님이랑 탐내는데 주면은 돈이 얼른 안 나올 것 같아서 안 하고 있는데 마침 나하고 아다리가 된 거예요.
예,
그래 문을 짜다가 놔주고 이제 그 다음에 내가 또 뭐 좀 수리해달라고 모시니까 이래.
예,
아줌마가 부르니까 내가 오기는 했는데 아줌마 일 끝나고 나서 일이 터져갖고 집을 몇십 채를 지었대, 일 년에.
음, 음, 예, 예,
그래갖고 자기가 지금 빌딩을 짓는데 내가 올 시간이 없었다.
아,
그러니까 자기가 일이 없었는 그 가정은 이 문짠 나무를 나한테 오기 위해서 다른 데 일이 없지 않았나, 그, 그 마음을, 그 말을 하더라고.
예. 아, 다 이게 꿈 얘기예요, 지금 한 얘기가? 지금 얘기가.
아니, 그거는 꿈이 아니고, 아니, 일, 나중에 꿈은 밤에 방광이 난 거지.
예, 예, 예. 아, 아.
나무가 온대. 근데 그게, 그 문에 오는데 꿈이 방광이 난 게 뭔가 하면, 이거 옹이 있잖아.
지금, 네, 예, 예.
옹이 이게 송진이 곁들여 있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이게 막 불빛이 난 거야.
아, 홍수리.
옹, 송, 그 나무에 저거 옹이.
아, 예, 예, 예,
나무가 자라가는 과정에 옹이가 생기잖아요.
예, 예, 예.
여기까지가 빠져나가면서.
아, 아. 아니, 이 옆에, 이 옆집도 지금 비어 있어요?
예.
사- 사람 살아요?
옆집은 사람 한옥집 없어요.
아, 옆- 옆집은 이제, 옆집도 비어 있어요?
아, 여기 뒷집은 비었는데 한옥집이 아니야.
예, 예. 자, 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도 어쨌든 촬영을 허가해 주시네. 전에, 그, 하여튼 정말, 예, 네.
어, 아니, 저거 저번 날 바쁘고, 지금도, 지금 조합에서 열세 가지를 올 건데, 수도가 오늘 회의가 있어 바빠서 안 오네.
아, 오늘, 아, 오늘 전기하고 수도가 끊겼다 그러니까, 어, 어, 예.
아, 전기는 끊겨서 수도는 이제 월요일로 오겠다.
자, 이거 바깥에 한번 잠깐 보고 이제 마무리 줘야 되겠네. 아우, 이 고물 하는 할머니여가지고 막 굉장히 복잡하네. 지금 이제 고물 싹 정리하고 진짜 나머, 나머지 이제 다 쓰레기, 쓰레기 아니에요, 이제.
예, 쓰레기값도 다 줬어.
나, 예. 아, 이제 쓰레기 다 처리하라고 쓰레기. 그러니까 여기 보상받은 거 하여튼 보상받아 새 집을 못 사잖아. 새로 이사 못 가잖아요.
못 사요. 이거 빌라밖에 못 사.
그 빌라밖에 못 사죠.
예, 근데 나는 또 애들 공부하는 과정에서 은행에 빚이 있었거든.
어. 아, 그러니까 그 돈 빚 갖고 이제 시골로 내려가시는구나.
예.
예. 아이고, 참. 그 어쨌든 이,
아니, 그리고 아들이 아들이 시골에 사는 걸 원하기 때문에 내가 아들을 하자는 대로 해줘야지.
예. 네.
내가 뭐 이제 뭐 쓰러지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예. 예. 아, 그런데 이 정든 집을 버리고 가려니까 아쉽겠어요.
나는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다 죽게 될래나 생각했는데 재개발 때문에 안 되다네.
예. 예. 아, 나 이런 집은 나 부시는 거 보면 너무 안타까워. 너무 새로 지려면 돈이 엄청 드는 집인데, 이런 집이.
근데 내가 이제 집을 사놓고 그동안에 여기 아는 사람을 전세를 줬었거든.
예. 아, 전세도 줬었어요.
예, 그랬는데 내가 이제 이 집을 옮겨 안고 보니까 어떤 여자가 뛰어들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세주 세 살던 사람 저기 하고 저기 뭐 관계가 있어서 이 집을 드나들었나 봐.
아,
그런데 이제 그 여자가 지가 꿈을 꾸니까 우리 마루에 막 꽃이 환하게 피었더래.
예. 어, 꿈속에,
꿈속에. 예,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그 다음 날 이 집에 뛰어들었더라고.
어,
그 내가 이 집은 이제 세 사는 사람 나가고 내가 산다고 그랬지.
음.
네.
아, 전 집이 너무 좋고 한데 이런 멋진 한옥집을 부시는 게 안타깝다. 아쉬워요.
예, 근데 그거 뭐,
예. 그래도 시골에 좋은 데로 이사 가신다니까 다행이네요.
예, 시골에 뭐, 아니,
충북 음성으로 간다고요?
아, 시골 음성으로 가는데, 예, 아들이, 아니, 다른 데를 갈라도 여러 군데 봤는데,
아, 충청도 음성. 네. 네.
어, 그냥, 거기가, 거기가 인연이 닿더라.
음, 음, 음. 예. 아유, 하여튼 오늘 뭐 너무 고맙습니다. 전에 이렇게 촬영 허- 허가해 주셔가지고요.
아니, 근데 식혜나 하나 마시고 음료수.
예.
지금 여기, 아니, 냉장고도 없고, 아니, 이제 우리도, 나도 이 청소하면서 사람을 다루고 일을 하거든.
아, 웬 식혜를 줘요? 먹는 거를. 예? 아, 어, 어, 그, 어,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그거 하나, 이거.